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나성몽땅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팔 단지 더하이스트 아파트의 단지 정보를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가온마을 팔 단지 더하이스트 아파트는 다정동 다정북로 백팔십 길에 위치하고요. 총 팔 동 삼백십구 세대가 거주하는 규모가 작은 아파트인데요. 포스코건설, 금호건설, 계룡건설에서 건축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에 준공되었고요. 세대당 평균 일 점 사사 대 등 총 사백육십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가온마을 팔 단지 아파트의 공급 면적별, 타입별 세대수를 살펴보면 팔십오 제곱미터 이십오 평에서 이십육 평까지 일곱 가지의 평형대로 총 삼백십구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라고 하겠습니다. 다정동 더 하이스트 아파트에서 다닐 수 있는 학교는 세움초등학교와 유치원이 단지 옆에 위치하고 있어 학부모들이 안심하게 보낼 수 있으며, 중학교는 다정중학교를 비롯한 세움중, 새뜸중, 어진중이 있고 다정고, 대성고, 새롬고 등 우수한 학군이 배치되어 있어 아파트를 중심으로 걸어서 십 분 내외의 거리에 있습니다. 가온마을 팔 단지 아파트는 헬스장, 도서관 등 단지 내의 편의시설인 주민 공동체 시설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운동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더 하이스트 아파트는 바로 옆에 있는 항아리 상권의 상가에 병의원, 음, 음식점, 학원 등이 있고 다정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까지 있어 생활이 편리한 아파트라 하겠습니다. 가온마을 팔 단지 아파트는 달림뜰 공원이 인근에 있어 운동과 여가를 즐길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주거 환경이 쾌적하여 살긴 좋은 아파트라 하겠습니다. 가온마을 팔 단지 아파트는 교통이 편리한 단지로 비알티 노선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는 등 교통과 접근성이 편리하며 고속터미널, 예술고, 양지중, 정부청사, 충남대 세종의원, 새롬고, 수루베마을, 조치원, 공주 지역으로의 이동이 가능한 위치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정동 더 하이스트 아파트의 최근 실거래가 현황인데요. 팔월 십일 현재 케이비부동산 리브온 자료에 따르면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이 매매가 상의 평형가는 오억 일천만 원, 전 이억 일천오백만 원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매매나 전세가는 상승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팔 단지 더하이스트 아파트에 대한 단지 정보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를 해주시거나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 주세요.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나성몽땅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